형 머리 하신 거죠? 저번에 봤을 때보다 앞머리가 별로 없으신... 아니, 아... 아니, 이거 머리 한 게 아니라 그건 머리 빠진 거잖아요. 야, 누가 산 위에서 그렇게 숨어갖고 이렇게 스나를 쏘나? 맞아야지, 그렇지. 이겨라, 이겨라. 그 스나 쏜 놈 죽여라. 스나 쏜 놈 죽여라. 아, 아, 아니야, 뭐야, 뭐야. 뭐야? 쟤 왜 이래, 움직임이? 뭐야, 쟤 왜 이렇게, 왜 저렇게 움직여? 쟤 왜 저렇게 움직여? 에스컬레이터 타고 다니네? 수류탄은 누가 던졌나? 누구인가? 누구인가? 수류탄? 아, 뭐야? 바위 뒤로, 바위 뒤로.
네.
시야 안 나오게 바위 뒤로. 기가 막히다. 야! 하늘을 난다, 오토바이! 야, 씨. 아, 진짜.
아, 오토, 오토바이가 어떻게 나무를 타고 올라가지?
아, 나무를 타, 오토바이가 왜? 왜 나무를 타? 뭐 원숭이야, 뭐야. 왜 나무를 타? 받고 말지. 아니, 뭐. <laughs> 데스캠 한 번 더 봐. 와, 나 너무 웃겨. 야, 이거. 나무를 돌아. 아, 뭘 나무를 타. 아. 왜 이렇게 애들이 안 보여? 왜 이렇게 안 보여, 애들이? 커진다! 작아진다! 커진다! 작아진다! 조그매졌다. 차가 몇 대가 가는 거냐, 이거. 지금 시작부터.
앞머리는 제가 원래 잘랐는데요. 너 뭐하냐 너? 너 뭐하냐 너 너? 왜 그래요? 뭐 빵빵 대면 어떡할 건데? 뭐 어떡할 건데? 여기 총 있으면 너 총 있네? 총 있다. 일로 와봐. 어? 야, 그거 내 거야. 안 돼. 어! 야! 어? 어? 너? 아, 너 여기까지 날라왔어. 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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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사이가 들었어, 너? 너 사이가 들었어? 소리가 사이가 장전 소리였어? 긴장감, 팽팽한 긴장감이 흐른다. 나가지 않는다. 에이케이가 있구만. 어! 아, 진짜 와. 아. <laughs> 아, 진짜 아, 하필 아. 네, 졸렬. 구독과 팔로우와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돼요. 정말 큰 힘이 된다고요. 자, 자자.